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수를 구하시오. 그러니까 절대값이 가장 큰 거죠. 한마디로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거는 원점에서의 거리가 가장 큰 거죠. 그러니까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게 딱 봐도 마이너스 6이죠. 0을 기준으로 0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얘는 요 1, 마이너스 1보다 앞에 있을 것이고, 그러니까는 마이너스 6이죠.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수를 구하시오. 마이너스 6이 되겠고, 절대값이 큰 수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점을 찍어 볼게요. 한 이쯤에 마이너스 6이 있을 것이고, 음수서부터 마이너스 2가 한 이쯤에 있을 것이고, 마이너스 1.5는 1보다 작은 데 있으니까 요쯤에 있겠지. 마이너스 5분의 1 음수서부터 써놓고, 그 다음에는 음수 없애놓고, 그 다음에 여기 1.5가 있겠죠. 여기 뭐 어딘가 1.5가 여기 있겠죠. 1.5. 아, 좀 다시 해보자. 조금 다시 한번 크게 한번 해볼게요. 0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. 좀 정확하게 해볼게요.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6, 1, 2, 3, 4. 마이너스 6 여기 있고요. 마이너스 3분의 2가 한 요쯤에 있습니다. 세 칸으로 나눈 거 요쯤에 있을 거야. 3분의 2가. 그 다음에 1.5는 한 여기쯤에 있겠죠. 1하고 2 사이에 중간에 1.5가 있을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3은 여기 있네요. 3은 여기 있고요. 마이너스 5분의 1. 다섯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요쯤에 있겠다. 마이너스 5분의 1. 마이너스 5분의 1은 이쯤에 있고, 얘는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개야. 요쯤에 있겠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이쯤에 있죠. 절대값이 큰 거, 제일 멀리 떨어져 있는 게 벌써 마이너스 6이죠. 그 다음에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여기 있다. 3. 그 다음에는 2, 마이너스 2. 그 다음에 멀리 떨어져 있는 거 뭐야? 원점을 기준으로 멀리 떨어진 1.5가 되겠다. 1.5. 1.5. 그 다음에 여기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은 3분의 2가 더 멀리 떨어져 있죠? 3분의 2. 그 다음에 여기는 왼쪽으로 여기 조금 다섯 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칸이고요. 얘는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개니까 요 정도가 돼서 마이너스 5분의 1이 절대값이 제일 작겠습니다.